예, 안녕하십니까. 윤고문티비입니다.
가화순 우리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소희섭 우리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잘 아시다시피 우리 케이비에스에서 오래 근무를 하셨고 지금은 우리 연안부두에 국제 수산물 타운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큰 사업을 기대합니다. 우리 방송통신대학교의 회장님을 역임하시고 우리 후원에 아주 운영위원으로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우리 하경원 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히.
이초울 경찰서장님도 역임하셨고 우리 이 모임에 참석한 저기는 좀 짧습니다만은 이연수 총장님하고 불가분의 이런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또 특별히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예, 김상철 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김봉호 봉사단 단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성용 부동산 대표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손영애 부회장님 하시면서 어, 모임을 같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우리 편서구 회장님.
한참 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손완진 우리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조항일, 우리 전에 그 역사에서 보면은 그 차대철 경호실장하고 같이 근무한 인연이 있어가지고 이제 기회가 되면 이게 이제 성대모사도 좀 한번 들어보는데, 자, 우리 조항일 우리 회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하시는 조화연 우리 소장님, 예.
네, 반갑습니다.
박남일 우리 소장님
예, 반갑습니다. 박남일입니다.
역임하셨고, 우리 청운대학교 또 방송대 교수님으로 계십니다. 우리 김영은 박사님.
반갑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우리 현석우 회장님께서 소개해서 같이 오셨습니다. 최창일 우리, 예. 백암문 우리, 우리 지역에 에, 주민자치의원님부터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그만 몇 개만 올려도 좋은데 하여튼 고생하셨습니다. 윤태섭 우리 홍보위원장님.
우리 후원회에 아주 살림을 맡아서 하셨습니다. 우리 김은경.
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상국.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저,
반갑습니다.
예. 사무총장을 했고 계셨는데 오늘 여러 가지 일정에서 못 오셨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오늘 무더운 날씨 또 각자 행사 일정이 바쁘시고 또 요, 요새 가장 우려하는 코로나 때문에 염려들이 많으신데도 불구하시고 반가운 모습을 좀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김상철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소희섭 대표님 그리고 지역에서 같이 해주시는 우리 한석 의장님과 남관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안에서 아주 유명한 이게 이제 우럭젓국 붕장어탕이니까 드시면서 담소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윤고문티비였습니다.